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대신 써주는 남자 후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람의나라 연 모바일입니다. 12월 11일부터 12월 16일까지 진행되는 2차 클로즈 베타 테스트인데요. 제가 1차 때도 99렙까지 키웠었고 문제점들을 조금 지적을 했었습니다. 영상의 상단에 카드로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자, 1차 클베 때를 생각하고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1차 때는 아이템 레벨 제한이 없었고요. 그리고 쩔이라고 해야 되나요? 쪼랩들도 백화검이나 깻빵 주는 곳에 가서 도안을 먹고 이렇게 쩔 받아서 먹고 했거든요. 근데 과연 2차 클로즈 베타 테스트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금전을 모아서 대장간에서 장창을 한번 사봤습니다. 자, 장창에 레벨 제한이 생겼습니다. 레벨 32 제한이 생겼고요. 이거와 마찬가지로 갑옷들도 제한을 걸어 두었습니다. 원래는 1레벨부터 금전만 있으면 장창이랑 금장옷을 입고 센 것도 돌아다녔는데 이제 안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몇 가지 힘들게 구할 수 있는 현랑부나 백현모, 백화검, 깻박 등은 레벨 제한이 없고요. 다른 것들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은 레벨 제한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 도안을 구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 도안을 주는 최종 보스 몬스터들을 잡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피통도 엄청나게 커서 그냥 쉽게 잡기도 힘들고 본인도 먹기 힘드니 남 쩔어주는 건 생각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주술사를 1차에도 키웠었는데요. 2차도 주술사를 키우고 있습니다. 1차랑 2차랑 스킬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제가 못 보던 스킬들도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환수 시스템을 한번 보겠습니다. 환수 시스템은 그대로입니다. 수호형과 탑승형 그리고 변신형이 있는데 이 변신형은 죽어라고 안 나옵니다. 저거 뽑으려면 돈이 좀 들 것 같습니다. 제 느낌이지만 환수로 돈을 빨아먹을 것 같네요. 그리고 던전은 그대로입니다. 레이드, 요일 동굴, 심연의 탑도 그대로입니다. 레이드의 경우 1차 때도 미친듯이 몹이 사라지고 엉망이었는데 2차 때는 그런 것은 보이지 않네요. 근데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는데 이동은 수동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 보스는 전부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만든 거죠? 자, 현재 레벨 73인데 99레벨 이후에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들은 댓글을 주시면 제가 알아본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